안녕하세요. 삼 일 경제독립티비 경제독립운동가 신동일 소장입니다. 삼 일 경제독립티비에서는 어, 미국 우량주식 투자도 하지만 균형 잡힌 시각으로서 중국 우량주식도 어, 그런 고수분들을 모셔서 균형 잡힌 어, 정보를 제공해 드리려고 노력하는데, 굉장히 여기에 대해서 좀 극과 극으로 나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홍익희 교수님 모셔서 한번 그 분야에 대해서 조금 여쭤볼 건데요. 교수님, 지금 어, 그동안은 사실 뭐 미국의 나스닥 위주의 우량주 위주로 많이 투자를 했었는데, 그리고 중국에 대한 투자가 굉장히 좀 상대적으로 적었고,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 이렇게 보면 중국 얘기를 하면 굉장히 감정적으로 많이 좀 이렇게 <laughs> 어, 하는 경우가 많은데, 돈은 또 이렇게 돈은 좀 냉철하게 돈의 길이 있다 이런 말도 있잖아요. 그래서 좀 앞으로 그 달러 얘기, 달러 발행이 어떻게 국채와 연동되는지와 곁들여서 지금 코로나십구 사태 이후에 오히려 미국이 의도하는 어떤 그 중국의 견제 이런 것들이 오히려 그렇게 먹히지가 않고 세계 자본들이 오히려 달러 자본들이 뭐 홍콩이라든지 중국 본토로 더 들어가는 현상이 나타나는 것 같은데, 앞으로 이런 차원에서 좀 우리가 중국의 전망과 좀 투자에 대해서 어떻게 좀 자본을 가져가야 될지 이런 부분을 좀 자세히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예. 사실 중국에 대해서는 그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데요. 예, 중국이 사실은 대국으로서 어떤 아량을 가지고 대하지 못하는 그러한 사례도 많았어요.
네. 예.
지금 이제 미중 간에 저렇게 무역전쟁이나 패권전쟁이 벌어지면서 그 미국에 좀 당하는 어떤 그런 면이 있는데, 사실은 중국 안에서 우리 기업들이 당한 게 훨씬 더 그 심하고 뼈아픈 것들이 많아요. 그래서 마냥 좋은 눈으로 중국을 바라볼 수는 없는데, 좀 냉철하게 바라보자면은, 그런데 이런 요소는 있어요.
아.
당분간 중국이 미국을 상대하기는 굉장히 여러 면에서 벅찹니다. 그런데 또 다른 관점에서 중국을 바라볼 수도 있는 게, 세계 패권국가라거나 기축통화국은 결국은 무역을 많이 하고 경제 규모가 큰 나라가 나중에는 그 경제 판도를 장악할 수뿐이 없는 거거든요.
네.
그런 시각에서 본다면 이미 중국은 미국보다 무역 규모가 훨씬 더 큽니다.
예. 아, 벌써 그렇게 됐네요.
예. 그 다음에 경제 규모 자체도 앞으로 십 년 후인 이천삼십 년 정도 되면은 이제 중국이 미국을 추월할 거라고 그래요.
예. 어.
그러니까 이렇게 무역 규모도 커지고 경제 규모도 커지면은 나중에 남은 거는 어떠한 군사력과 어떠한 그 기축통화국으로서의 어떤 그런 힘인데, 그것도 이제 서서히 어, 판도를 이제 바꿀 수 있는 그러한 그 토대가 되는 거죠. 음. 근데 이 과정에서 지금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냐면, <clears throat> 중국은 그 많은 것들을 곧이곧대로 제대로 믿을 수는 없지만, 그래도 지금 이렇게 보도되는 거 보면 코로나는 어느 정도 잡은 걸로 보여요. 음. 그래서 그들들이 대규모 집회를 하거나 어떤 행사를 할 때 보면 마스크를 안 끼고 그렇게 많은 군중들이 몰려 있는 걸 볼 수 있는데, 그런 의미에서는 효과적으로 코로나를 어, 어떤 사태를 마무리하는 국면으로 들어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근데 그렇게 할 수 있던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중국은 사실은 통제사회예요. 그러다 보니까는 예를 들어서 휴대폰을 가지고 전 국민의 위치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코로나 감염자, 감염자가 나타나면 그 사람의 동선이 어떻게 되는지, 그 사람이 제대로 정직하게 자기가 그 접촉했던 사람이나 방문했던 지역을 이야기하는지 등등을 이제 많이 신경 써야 되는 나라지만, 중국은 국가에서 휴대폰을 통해서 그 위치 추적이 다 돼요. 그러니까는 신고 여부를 떠나서 위험 지역에 있던 사람들을 다 가려낼 수 있고, 음. 그 다음에 중국의 사 차 산업이 이 심지어는 열이 있는 사람이나 이런 것도 뭐 각 곳에 그 열탐지기나 그 로봇들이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밀집한 지역에 있는 사람들도 열 있는 사람들을 다 잡아낼 수 있는 어떤 그런 통제력을 갖고 있거든요. 음. 그러한 것들이 이 셧다운이나 락다운을 빨리 풀고 경제에 복귀하는 힘을 만들면서 지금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중국은 경제성장 자체가 이제는 그 성장 궤도로 진입한 걸로 보이고, 반면에 우리 서방 세계는 미국을 비롯해서 뭐 유럽이나 일본이나 코로나가 재확산되면서 성장률 자체도 이제 굉장히 저조하게 날, 나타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이 분기 실적만 하더라도 미국이 이제 마이너스 뭐 구 퍼센트, 일본이 마이너스 팔 퍼센트, 유럽은 뭐 더 힘들고 하는 이런 시국인데, 중국은 하여튼 국가에서 발표한 게 플러스 그 삼 퍼센트대로 이제 성장으로 나타나고, 이러한 것들이 경제 규모를 지금 십 년 걸릴 거를 칠, 팔 년 정도로 단축할 거로 보-, 보입니다. 이 얘기는 한 이천이십칠 년이나 팔 년 정도 되면 중국의 경제 규모가 미국을 추월하게 될 거예요.
아,
그 다음에 지금 중국이 쓰는 그 쌍순환 정책이라는 건 뭐냐면, 여태까지 중국은 무역 위주, 수출 위주의 경제 시스템을 구축했는데, 이제는 중국 자체 내에 그 일 인당 지디피도 크게 성장을 하면서 내수 쪽을 이제 같이 키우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존의 수출 위주의 정책에서 수출과 내수 부양의 이 두 축으로 중국 경제를 키우겠다는 게, 이게 굉장히 일리 있는 그 정책의 변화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태까지는 외부 요인에 의해서 중국 경제가 성장을 해왔다면, 이제는 내수에 의한 자체 힘으로 클 수 있는 어떤 그러한 그 궤도를 달리게 되면서 생각보다는 빠르게 중국이 성장할 것 같습니다.
아, 교수님 말씀을 듣고 보니까 그렇다면은 어, 돈은 누구보다 빠르게 이제 돈의 흐름을 따라서 어, 가는데 물은 밑으로 내리지만 돈은 이제 위로 올라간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 중국이 유니콘 기업도 이렇게 뭐 백육십 개가 나오고 미국을 이제 추월했는데, 그러면 한국의 그, 그 투자자들이 너무 이제 그 서학개미라서 중국이 그 중국보다 미국 위주의 투자를 하다가 자칫 우리가 앞으로 삼 년 좀 기회를 잃어버리지 않는가. 왜냐하면 주식이라는 게 쌀 때 사야 되는데 어영부영하다 보면 또 확 올라갈 수가 있잖아요. 그런 관점에서 중국의 그런 유니콘 기업들의 가능성이나 앞으로 그런 그 중국 주식 시장이 좀 어떻게 될지 교수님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여쭤보고 싶거든요.
우선 제가 그 주식에 대해서는 사실은 잘 모릅니다. 근데 지금 확실한 거는 어, 달러의 달러 캐리 트레이드 움직임이 있어요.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이자가 금리가 싼 곳에서 금리가 비싼 지역으로 자본의 이동 현상입니다. 음. 즉 미국 같은 경우에는 십 년물 국채금리가 지금 영 점 육, 영 점 칠 퍼센트뿐이 안 해요. 음. 반면에 중국은 한 삼 퍼센트 정도 합니다. 그래서 금리 자체도 차이가 나니까는 자본 수익을 위해, 위한 자본들이 미국에서 이제 중국으로 이제 흘러 들어가는 요인이 있고, 또 하나 미국 국채가 거의 제로금리에 접근했다는 거는 앞으로 미국 국채 가격은 상승 쪽보다는 하방 쪽으로 열려 있어요. 그러니까는 어떤 의미에서는 여태까지 국채는 안전자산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미국 국채는 마냥 안전자산이 아니에요. 즉 가격이 떨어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스마트머니나 큰 돈들이 미국 국채를 기피하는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히려 국채 비중을 줄이고 이 좀 안전한 분산 투자 쪽으로 이 비중을 늘려가고 있어요. 이제 그게 금에 대한 거라거나 다른 그 신흥국 쪽에 어, 국채나 그 주식 쪽으로 몰려가고 있는 현상이 보이는데, 그래서 이 코로나십구가 터졌을 적에는 사실은 브라질이나 멕시코나 남아공 같은 이런 외화나 그쪽 쪽이 굉장히 불안해 보였는데, 최근에는 그런 쪽으로 자금이 흘러 들어가고 있어요. 달러 자본이. 그리고 그 중에 가장 큰 포션이 중국으로 흘러 들어가는데, 중국 국채의 그 외국인 비중을 보면은 지금 한 달에 한 이백억 달러 이상씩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 얘기는 그 달러가 이제 많이 흘러 들어온다는 얘기고, 이런 현상을 보여주는 게 사실은 신흥국 통화의 그 환율이에요. 지금 보면은 위안화는 달러에 비해서 이 굉장히 강한 그 포지션 쪽으로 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전에 한 칠 점 이 위안까지 올랐던 게 지금은 육 점 팔이나 육 점 칠오 정도로 이 위안화가 강세를 가고 있거든요. 이 얘기는 한마디로 많은 달러가 중국으로 들어오고 있다는 걸 의미합니다. 음. 그리고 그 달러들이 어, 국채 시장을 유지해서 뭐 주식 시장이라거나 이제 다른 시장에 투자를 할 텐데, 사실은 국채 쪽은 외국인들이 어느 정도 비중을 갖고 있는지 알 수 있는데, 사실은 주식이나 다른 부동산 쪽으로 흘러 들어가는 거는 이게 파악이 그렇게 쉽지 않아요. 음. 그래서 지금 어느 정도 얼만큼의 양이 흘러 들어가고 있는지는 사실은 확실히 밝힐 음. 그런 통계나 수치는 없습니다.
그럼 좀 더 이제 그런 상황을 좀 면밀히 관찰하면서 그 달러 자금이 어디로 흐르는 거에 따라서 우리가 조금 투자를 할 때 조금 적극적으로 참조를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이시죠?
그렇죠. 그렇죠. 예.
네.
원래 달러 인덱스 지수는 사실은 선진국 간의 그 달러의 가치를 나타내는 이 지수예요. 그, 그 중에서도 유로화 비중이 달러 인덱스의 오십칠 퍼센트 이상이 됩니다.
네.
음. 최근 며칠간 달러가 강세로 반등한 이유는 우선 유럽의 그 코로나 재확산 우려하고 유럽 경제가 그렇게 좋지 않아요, 지금은. 음. 그러다 보니까는 달러가 며칠 사이에 그 달러 인덱스가 이제 반등을 했는데, 이제 그러한 요인에 의해서 달러 인덱스를 쳐다보기보다는 투자자 여러분들은 사실은 신흥국 통화지수를 봐야 돼요.
음.
그쪽에 오히려 어, 달러의 흐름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고 그쪽으로 가는 그 투자의 방향을 좀 세심히 살펴보셔야 될 겁니다.
음. 네, 잘 앞으로 관찰해야 될 것 같습니다.